세계에서 제일 큰 무인양품 프랑프랑 스투시를 슈프림 왔어요. 이런 거 너무 예쁘잖아요, 그쵸? 이거 가져가야겠어요. 심지어 지금 할인하고 있어요. 가격 되게 괜찮은데요? 너무 예쁜데요? 장바구니 왜 이리 귀여워? 이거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헐, 진짜 귀엽다 이거. 얘네 봐. 뭐 이렇게 다양하게 한국에도 파나? 안녕하세요, 종이에요. 이번 여행편은 오사카 쇼핑에 있어서도 오프라인 매장, 그리고 한국의 스타필드 정도급의 이온몰, 쇼핑몰이죠. 그리고 백화점, 이렇게 다닌 썰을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오사카 시내에 2박을 머물면서 그 머문 이유 중에 하나가 스투시, 슈프림 이런 브랜드의 류를 썩 좋아하는 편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왠지 꼭 가봐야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들려봐야지 이런 마음이 너무 막 강력하게 들어서 제가 막 걸어서 <laughs> 오프라인 매장을 투어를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들린 곳이 바로 스투시예요. 일본 가면 스투시 매장을 꼭 들려봐라 라는 얘기를 해서 스투시 매장을 갔는데 한국으로 말하면 거의 약간 홍대 같은 분위기에 보세 옷가게도 굉장히 많고 흑형들이 너무 많아서 사실 그 거리를 걸어가는데 좀 무섭더라고요. 그런 분위기를 지나 지나 스투시 매장이 아주 깔끔하고 아주 예쁘게 딱 하고 짜라란 있어요. 제가 갔을 때에는 한국인 직원이 있었는데 심지어 잘생겼어. 귀여워. 젊어. 한국인 그 점원이 저를 반갑게 맞아줬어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옷 같은 경우 특히나 그냥 기본 반팔티나 뭐 후드티 이런 게 있으면 좀 사오려고 했는데 기본적인 건 거의 완전 솔드 아웃된 상태고 물건이 몇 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이 bucket hat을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사왔죠. 엔화로 9,350엔. 근데 얘가 tax free가 돼서 10%의 tax free를 받으실 수 있어요. 좀 힙하죠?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얘 하나라도 득템을 해서 너무 잘 됐다. 두 번째로 가야 되는 게 어디겠습니까? 미친 듯이 걷고 걷고 또 걸었어요. 더 뒤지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정말 이런 데 슈프림 매장이 있다고? 싶을 정도로 험난하고 막 흑형들 막 지나다니고 좀 무섭고 갔어요. 근데 옷이 없어. 뭐야? 슈프림 뭐 이런 옷에 뭐 매니아층은 아니어서 잘 몰라요. 모르긴 하지만 아주 요란스러운 거 고작 몇 벌 입고 없어요. 그래서 응? 내가 왜 걸어왔지? 매니아 분들이나 그런 옷에 대해서 소장 가치를 너무 잘 아시는 분들이라면 갔다 와보시는 것도 좋지만 저처럼 잘 몰라요 <laughs> 하시는 분들은 굳이 굳이 걸어서 땀 흘리면서 거기까지 갈 필요는 없었다.
한국에도 사실 뭐 반스 매장 널리고 깔렸죠. 반스 스니커즈를 하나 사실은 사고 싶었거든요. 반스 스니커즈를 평소에 잘 신진 않아요. 지금까지 진짜 사본 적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스타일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왠지 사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역시나 신어봤더니 해서 그냥 귀여운 티셔츠 하나를 사왔습니다. 짠! 얘 세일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싸게 샀잖아요. 1990엔, 그러니까 한 19,000원이 안 되는 돈으로 요거 하나만 딱 입고 다니기, 그냥 레깅스에 요거 입고 운동 가기 딱 좋을 것 같아서 요거 사봤습니다. 빰비 매장에서 반스 캡모자 산 거 아시죠? 캡모자랑 같이 쓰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너무 싸서 샀다. 뭐 오사카 시내에도 백화점이 있고 고베 시내에도 백화점이 있어요. 참고 말씀드리자면 오사카 시내에 있는 백화점에는 뭐 관광객도 너무 많고 사람이 너무 많고 막 바글바글 막 줄 서요. 근데 고베에 있는 시내 백화점에는 널널해서 고베에 갈 일이 있으신 분들은 고베 백화점으로 가는 걸, 왜냐면 매장에 브랜드들도 너무 다양하게 다 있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그래서 고베 백화점을 가는 걸 추천드리고, 제가 이거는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일본 여행 오셨을 때 선물할 거 마땅하게 없는데 맨날 그 쪼꼬레 들고 가는 것도 좀 그런데 하실 때 백화점을 가세요. 백화점을 가시면 비비안웨스트우드, 폴로 혹은 막 귀여운 캐릭터, 뭐 도라에몽 이런 캐릭터들도 있고 브랜드의 손수건을 팔아요. 디자인도 되게 다양해요. 근데 얘가 1,100엔에서 1,500엔 정도밖에 안 해요. 쪼꼬레 사가기는 좀 그런데 하시면 손수건을 몇 장 사셔서 50엔의 포장비를 내시면 이렇게 예쁜 봉투에 담아서 이렇게 리본까지 붙여서 포장을 해주시니까 백화점을 가셔서 손수건 몇 장 사는 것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비비안웨스트우드 나온 김에 Made in Japan으로 생산되는 비비안웨스트우드 레드라벨 꼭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가봐야겠는 거예요. 그래서 꾸역꾸역 비비안웨스트우드 레드라벨을 찾아서 갔는데 그냥 기본적인 가디건이나 이런 게 있으면 사오려고 했지만 너무 화려한 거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갔을 때는. 그래서 득템을 하지 못했고 좀 액세서리라도 살까 했더니 생각보다 가격이 괜찮지 않았어요. 4, 50만 원 정도 주고 이걸 살 바에야 다른 걸 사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일단 비비안웨스트우드 레드라벨은 들리기는 했으나 아무것도 사지 않았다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세계에서 가장 큰 무인양품이 있다고 해서 이온몰을 제가 갔어요. 이걸 샀답니다. <laughs> 가방이에요. 근데 너무 퀄리티가 괜찮죠?
톡톡해! 손잡이도. 이거 쇼핑백이라고 하면 너무 섭섭해. 5,000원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5,000원 정도? 말도 안 돼, 그쵸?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런 옷에도 그냥 이렇게 약간 미니백 하나 클로스로 딱 메고 요거 짐가방으로 이렇게 들고 다니기 이거 너무 괜찮지 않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아로마 향 같은 거 되게 좋아해서 집에 그런 디퓨저나 이런 거 되게 많거든요. 근데 얘가 원래는 500엔짜리 아로마예요. 얘는 레몬그라스 향을 샀어요. 500엔인데 그땐 또 할인까지 하고 있어서 300엔. 너무 괜찮죠? 그래서 얘는 한번 사봤고, 아, 그렇게 두 개 사왔어요. 구경만 너무 많이 했죠. 무인양품에 막 식료품 팔고 막 카페, 빵, 다이소 같기도 하고 이케아 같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막 이것저것 진짜 많은 거예요. 내가 일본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것저것 필요할 때 무인양품 와서 쇼핑해가고 생활용품 사가기 너무 괜찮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인양품을 워낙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직접 방문을 해서 진짜 넓어요. 그냥 힘들어. 무인양품에서 나오자마자 프랑프랑 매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프랑프랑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제가 프랑프랑 엄청 좋아하거든요. 귀엽잖아요. 엄청 아기자기한 주방 소품들 되게 많이 파는 브랜드거든요. 한번 또 구경 가볼게요. 왔으니까. 헐! 얘가 얘보다 비싸요. <laughs> 이거 너무 괜찮다. 여기다가 생수병 넣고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예요. 보온이 되는 보냉. 근데 이런 거 너무 예쁘다. 다이어트 하시고 물 많이 먹는 거 운동하시는 분들 여기 미리수가 적혀 있어서 1리터짜리거든요. 너무 예쁜데요? 장바구니 왜 이리 귀여워. 이런 장바구니 너무 화려해. 진짜 귀엽다 이거. 이거 다 장바구니예요. 너무 예쁜데요? 이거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나 옛날에 이거 사고 싶었는데. 이거 집에서 침대에서 일하시는 분들, 아니면 침대에서 밥 먹는 사람, 이거 무릎에 올려놓고 이렇게 밥 먹는 거예요. 헐! 오, 얘네 봐. 근데 이거 너무 싸다. 28,000원. 망 다 들어있어, 이렇게. 난 역시 뭐 아무리 무인양품이 크다 하지만 프랑프랑 스타일인 것 같아요. 개취들이 다 있잖아요. 저는 이렇게 좀 화려하면서도 좀 예쁜 거, 심플한 것도 물론 좋지만 이런 거 보면 너무 좋아요. 헉, 이런 화병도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사고 싶다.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그릇이. 너무 고민돼요. 저는 집에서 실내화를 항상 신어요. 제가 쿵쾅쿵쾅 걷는 버릇이 있어서 실내화를 항상 신는데 너무 귀엽죠? 너무 예쁘죠? 얘가 1980엔. 가격은 그냥 우리나라의 이런 실내화 가격이랑 비슷해요. 근데 프랑프랑 브랜드니까 너무너무 예쁜 거, 러블리한 거 하나 구입을 했고요. 티팟을 또 하나 샀어요. 제가 진짜 이거 티 욕심이 너무 많나 봐요. 프랑프랑 매장을 갔다가 너무 예뻤고 귀여워서 디저트 트레이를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집에서 막 뭘 잘 먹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활용도가 떨어질 것 같고 그냥 먼지만 좀 수북하게 쌓일 것 같아서 티팟을 샀는데 여기 안에 티팟 들어있고 디저트 트레이에 완전히 이거 뚜껑까지 다 들어있고 잔이 두 개에 이 아래에 있는 접시부터 시작해서 포크까지. 대박이죠. 근데 컬러풀하게 너무 좋아. 진짜 예뻐요. 그리고 이 가방 안에 있어서 보여드리는데 면세점 쇼핑편을 보시면 제가 TWG를 너무 좋아하는 걸 아실 거예요. TWG를 또 샀어요. <laughs> 오는 길에 면세점에서 또 쇼핑을 했는데 카모마일이랑 이번엔 밀크 우롱 차이나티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해서 카모마일 티 진짜 맛있어요. 카모마일 워낙 좋아하시는 분도 많겠지만 그거에 비해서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얘는 완전 강추. 이렇게 또 구매를 했답니다. 일본 백화점 쇼핑몰 오프라인 매장편을 좀 통틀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저희 영상을 보시면 뭐 아울렛 편도 준비되어 있고 면세점 쇼핑편도 준비되어 있고 오프라인 매장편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오사카여행, 일본 여행 계획 중이신 분들이라면 종이 비행기 꼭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